알로하부자 아빠아들 육 박 칠 일 백사십 시간의 국내 여행을 하였습니다. 서른다섯 시간 이천삼백 킬로미터 운행.
이렇게 해서 밑에 가면 위에다 이렇게 올려주면 되고요. 절대로 꼬리를 잡아, 잡거나 몸을 이렇게 잡으면 안 돼요. 작은 앵무새들은 상관없지만 큰 앵무새들 무는 아이들도 있어요. 특히 하얀색이나 초록색, 회색 이렇게 많이 큰 친구들은 아이만 만지면 위험할 수 있으니까 옆에 사이, 어, 부모님 꼭 같이 붙여주시고요. 아니면 선생님 불러주시면 만지는 거나 손에 올리는 거 놓고 와주실 거예요. 요거는 작은 앵무새는 잘 못 먹어요. 요거는 큰 앵무새들이 더 좋아하는 먹이에요. 네. 하고 저기도 그렇고 절대로 작은 종끼리 같이 놔둘 거예요.
근데 이, 이 조그만 거 어떻게 먹어요?
똑같이 생긴 친구들끼리만 같이 놔둘 거고요. 특히나 큰 앵무새랑 작은 앵무새 절대 가까이 놔두시면 안 돼요.
근데 이건 어떻게 먹어요, 조그만?
요거는 작은 앵무새는 안 먹어요.
궁금한 걸 물어보는 아들이 용감했습니다.
응. 요것도 근데 이거는 저희 가서 주시면 돼요.
저기서 줘요? 가서 주자.
아들과 함께 앵무새에게 국수를 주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.
너무 짧게 주면은 앵무새 물릴 수 있어요. 손이랑 헷갈려가지고.
네, 물릴 수 있대. 일로 와. 큰, 큰 앵무새. 어.
네, 그 정도 해가지고 주면 돼요. 그냥 쭉 갖다 대, 갖다 주면 돼. 먹을 거 있을 때는 손 안 무니까 너무 겁먹지 않아도 돼요.
아, 근데 이 앵무새 있는데 깨졌다.
원래 빼서 먹어. 손을 놔야 돼. 물었을 때 손을 놔야 돼. 손을 놔야 돼. 너무 빨리 주면 안 돼. 우리로 딱 잡았을 때 손을 놔줘야지 애들이 먹어요.
나온다.
서로 먹고 싶어서 그래. 손으로 물었을 때 손을 놔줘야지 애들이 잡아서 먹을 수 있어.
그냥 고양.
너무 길다. 반 잘라야 될 것 같아.
반 정도 잘라줘야 돼.
어.
그러면서 하나 더 주셔도 돼요.
너무 짧다, 이거. 또, 또. 그래? 그렇지. 성공이야. 반 잘라서 하면.
같이 성취감을 느낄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
다른 이 친구 말고 다른 친구들도 있어요.
예.
주고 싶은 친구들한테 주셔도 돼요.
이거 너무 크다.
큰 애들은 다른 친구들 네, 다 주셔도 돼요.
이거 큰 것도요? 줘도 된대, 루아야.
이따 이거?
어.
그 다른 친구들한테
긴 거, 긴 거. 오. 오, 성공이야.
정말 앵무새가 많습니다.
오, 이제 잘 주는데. 오, 잘 주는데.
멍청아, 너 손바닥으로.
여기 있다.
너 어디가? 로아야는 조그만 애들이 먹는, 큰 애들이 먹는다 그랬지. 큰 새가.
작은 새가 먹는 모이와 큰 새가 먹는 국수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.
근데 더, 더 주고 싶은데.
어, 여기 다 줘. 조그만 애들은 모이 먹는데, 로아야. 모이. 저거 아까 다른 거 먹는. 이거는 이제 큰 애들이, 큰 애들이 먹는 거야, 국수는.
같이 한번 앵무새랑 놀아볼까요?
천천히, 천천히 이렇게. 그렇지. 성공이야. 반 잘라서 하면 돼. 하나씩. 거기 있다, 앞에. 봐봐, 로아야. 아빠 보여줄게. 이렇게 올라오지. 응, 로아 손 봐봐. 돌려봐. 앞으로 가까이 가서. 그렇지. 오, good.
알로하부자 앵무새랑 친해졌습니다.
꼬, 꼬리 만지면 안 돼? 아빠 이렇게, 이렇게. 다시 로아한테. 손등. 위로. 그렇지.
알로하부자 앵무새의 습격입니다.
오케이.
알로하부자 아빠아들 육박 칠일 백사십 시간의 국내 여행을 하였습니다. 서른다섯 시간 이천삼백 킬로미터 운행. 속초에서 여수까지 일곱 시간 오백삼십사 킬로미터. 남원까지 왔습니다. 여수까지 남은 시간 한 시간.